오늘 라이브 방송 끝나고 갑자기 하고 싶은 말이 생겨서 다시 녹화를 누릅니다. 행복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요. 예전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라며 한 부족이 소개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현대 문물이 뭔지도 몰랐던 그 부족민들은 세계 각지에서 찾아온 방송국 놈들이 주는 것들을 받았고 그들은 더 이상 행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게 되고 멋진 물건을 가져다 줄 외지인만 오매불망 기다리게 됐죠. 또 행복지수가 세계 일 위였던 부탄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가 보급된 지 팔 년 만에 구십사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대한민국도 어느새 우울증 환자 백만 명을 돌파했고 제 학창시절에는 들어본 적도 없던 청소년 우울증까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정신력이 약하다며 비판하는 사람들의 어깨 위에 백 킬로그램을 얹고 열 번만 앉았다 일어나 보라고 하고 싶습니다. 저한텐 가벼운 그 무게에 깔릴 사람이 태반이겠죠. 몸처럼 마음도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으며 몸이 병에 걸리듯 마음도 약해질 수 있는데 그걸 자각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누구는 근육이 커도 중량을 못 치기도 하고 누구는 말라 보이는데 자기 체중의 몇 배를 들기도 하는 등 눈에 보이는 몸도 쉽게 그 강함을 예측할 수 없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 어떤지 누가 감히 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나이 좀 먹었다고 누가 보면 전쟁이라도 겪은 세대 마냥 살기 좋은 요즘 시대라는 말을 함부로 해선 안 됩니다. 물질적인 면에서 살기 좋아졌지 다른 면에서는 완전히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제 또래만 돼도 라떼 학창시절, 라떼 군대, 라떼 헬스장 등을 찾으며 요즘 친구들이 나약한 것처럼 말하지만 그네들이 어릴 때 형제나 엄친아 하고만 비교되어도 발작을 했다면 요즘엔 누군지도 모를 수만 명과 비교되는 것이 당연하고 똥줄 타며 열심히 사는 나는 꿈도 못 꿀 좋은 여건에서 인생을 이지 모드로 사는 사람들을 온갖 매체를 통해 강제로 봐야 하고 cheat mode, god mode로 날 짓밟는 사람들과 뒤섞여 살아야 하죠. 예전엔 동네에서 명문대 나온 사람이 성공의 척도이자 열등감의 대상이었다면 이제는 그 명문대 나온 사람들이 그저 잘 태어난 걸로 자신의 윗사람이 되는 이들에게 박탈감을 느끼며 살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선진국들에서 질병으로 분류하기 시작한 외로움은 어떤가요? 친구 집 대문 앞에가 누구야 놀자를 외치면 당연한 듯이 친구가 나오고 놀이터에 있는 많은 아이들이 아무 이유 없이 다들 친구가 되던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전 국민이 사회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내 편은 한 명도 없는 느낌으로 살아가는 요즘 친구들에 대해 아는 척하며 이런저런 충고와 질책을 하는 것은 무지한 짓입니다. 당신들이 물질적인 어려움을 이겨냈던 경험은 존중하지만 그걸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는 요즘 친구들에게 대입하는 건 삼 대 오백 킬로그램을 든다고 세상에 대해 아는 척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들이야말로 당신들의 어른에게 농사나 지을 줄 안다며 무시하지 않았습니까? 딱 그 꼴입니다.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 책 한 권만 읽은 사람이 무섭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하는 말들을 남 지적할 땐 신나게 쓰면서 자기가 거기에 해당되는지는 의심조차 못합니다.
심지어 남의 문제에 상관없는 공식을 강요하고 있죠. 근데 꼭 기성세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저 같은 놈이 근육 좀 만들었다고 으스대며 하루 종일 일하고 공부하다 헬스장을 찾은 회원들에게 그것도 못 드냐, 왜 열심히 안 하냐 라고 한다면 얼마나 멍청해 보이겠습니까? 근데 아무런 노력 없이 그냥 운이 좋아서 남들보다 조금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걸로 으스대며 넌 왜 그렇게 멘탈이 약하냐, 넌 왜 그것도 못 참냐 하는 것도 역시 멍청한 짓입니다. 누구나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습니다. 유에프씨 선수가 멘사 모임에 가면 바보가 될 수 있고, 반대로 지식인이 체육관에 가면 바보가 될 수 있고, 로니 콜먼도 세르파를 하기엔 나쁜 신체 조건일 겁니다. 내가 남들보다 우월한 부분이 있다는 건 당연히 그 반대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하고, 그러니 뭐 좀 잘한다고 나댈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걸 알아주는 때와 장소에 태어난 게 큰 행운이고, 그걸로 돈까지 벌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걸 자신의 노력으로 얻었다고 생각한다면 엄청난 착각이며, 이걸 알고 이해한다면 함부로 남을 무시할 수 없게 되겠죠. 저는 현대사회에서 살기 좋은 성향을 가졌습니다. 남과 비교되는 것에 상처를 받지 않는 편이고, 남이 잘 먹고 잘 살든 말든 저의 상황에 집중하는 편입니다. 남의 성공에 시기 질투하고 열등감의 지옥에 빠지는 대신 브론즈 티어 협곡에서 솔킬 한 번이면 스트레스가 풀리고, 평생 해외여행 한 번 못 가봤지만 마음껏 운동하고 치킨을 뜯을 수 있는 헬스장이 제 파라다이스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행복하게 살기에 축복 수준으로 좋은 성향이라 생각하고, 이건 제가 노력해서 얻어낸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감히 이런 조언을 하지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며 살지 마라. 갖지 못한 것을 쫓지 말고 가진 것에 감사해라. 이걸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고 남이 알려준다고 뚝딱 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게 되는 상황과 아닌 상황이 있을 뿐이고, 저처럼 어쩌다 보니 그게 되는 사람이 남들에게 가르치듯 훈수하는 건 최악이죠. 그래서 이런 주제가 너무 조심스럽지만 꼰대 게이지가 주체할 수 없이 차오를 때면 이렇게 상소하듯 영상을 올립니다. 저는 여러분이 스스로를 어떤 사람인지 쉽게 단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보통은 사실은 원하지도 않는 걸 위해 남들 시선이 신경 쓰이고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애쓰며 사는 걸 지적하겠지만, 저는 그것만큼이나 행복과 멀어지는 길이 바로 사실은 원하는데 얻지 못할 것 같으니 그걸 원하지 않는다고 스스로를 속이며 노력하지 않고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돈인 거 알면서 있어 보이는 말로 의미 부여하며 빚까지 져서 명품 사고 해외여행 가고 호텔 파티하는 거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질 하는 거나, 사실 물질도 이성도 갖고 싶고 원하면서 필요 없는 척하며 그걸 쫓는 사람들을 비아냥대고 자기를 만나주지 않는 이성을 혐오하는 척하는 것도 스스로에게 솔직하지 못한 거고 불행에 다가가는 길 같아요.
저 역시 그랬던 적이 있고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면서 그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남의 시선 때문에 괜한 돈 안 쓰는 것만큼 갖고 싶지만 못 사는 건 진심으로 부러워하는 것도 행복해지는데 건강한 멘탈이 되는데 도움이 되더군요. 그렇게 남의 눈이나 남의 기준이 아닌 내가 진짜 원하는 것 위주로 하니 쓴 시간과 돈과 에너지가 아깝지 않아졌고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니 열등감이 없어지고 평온에 가까워졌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감히 추천드려요. 정말 내가 뭘 원하는지 쉼없이 질문하고 자존심이고 고집이고 긁히는 거 뭐고 다 빼고 스스로에게만큼은 진실되게 답하고 그걸 이루고 지켜내기 위해 노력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헬스장에서도 남들이 몇 킬로 들고 몇 개 드는지 일일이 신경 쓰며 경쟁심을 느끼는 게 향상심을 갖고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 위에 위까지 가는 사람들은 남이 뭘 하든 얼만큼 하든 알 바 아니고 자신이 해야 할 훈련을 설정하고 해나갈 뿐이고 사실은 몸이 좋아지길 원하면서 힘든 게 싫고 실패하는 게 무서워서 적당히 하려고요. 그냥 꾸준히 하는 게 최고죠. 하는 사람들은 헬스장에 십 년, 이십 년 다녀도 제자리입니다. 이 두 오답의 사이에는 많은 정답이 있고 그중 여러분의 길을 찾으려고 일평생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흑자헬스 합시다. 바이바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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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